한장의 역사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가시지 말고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1590년 선조가 일본으로 통신사를 보내기로 결정하여 조선통신사가 100여년 만에 현해탄을 건너 일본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여러가지 핑계로 도요토미 히데요시, 풍신수길은 통신사를 만나주지 않았고 일본에 갔던 조선통신사 일행은 1591년 봄이 되어서야 돌아오게 됩니다. 조선통신사 일행이 오랜 시간 일본에 지체하며 겪었던 일 중에 끝내 풍신수길을 만나 사신으로서 국서를 전하는 과정에 일어났던 일화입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풍신수길을 만나게 되어 교토로 향하게 된 통신사 일행은 가마를 타고 풍신수길이 있는 궁으로 들어갔습니다. 통신사 일행이 마주한 풍신수길은 왜소하고 못생긴 용모였으며 얼굴은 검고 주름져 원숭이 같은 형상이었다고 합니다. 눈은 쑥 들어갔으나 눈동자는 빛이나 사람을 쏘아보았는데 사모관대와 검은 도포 차림이었습니다. 풍신수길은 방석을 포개 앉았고 신하 몇 명이 배열하여 그를 받들었다고 합니다. 사신이 좌석으로 나가니 앞에 있는 탁자에다 떡 한 접시를 놓았으며 옹기사발로 술을 따랐는데 탁주였고 먼 길을 왔으니 잔을 채우고 한 잔씩 마시자고 권하는 풍신수길이었습니다. 얼마 후 자리에서 일어나 안으로 들어간 풍신수길은 평상복 차림으로 바꿔 입고 어린아기를 안고 나왔습니다. 풍신수길은 우리나라의 통신사가 악공들을 대동하여 왔다는 것을 알고 여러 음악을 성대하게 연주하도록 부탁했는데 얼마 뒤 어린아기가 옷에다 오줌을 누었습니다. 풍신수길은 웃으면서 시녀를 부르자 시녀가 아이를 받아 안았고 풍신수길은 다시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다른 옷으로 갈아입고 나온 풍신수길의 모습은 다른 사람을 전혀 아랑곳 않고 제멋대로 마구 행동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괴이한 인상과 독특한 성품을 보인 풍신수길은 이후 조선 통신사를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신으로 간 통신사 일행은 선조가 보낸 국서에 대한 풍신수길의 답서를 받아서 가야 했는데 차일피일 미루고만 있었습니다. 당장은 아닐지라도 머지않아 답서를 보낼 테니 일단 조선으로 돌아가라고 하자 부사 김성일은 불같이 화를 내며 빈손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김성일은 우리는 사신으로서 국서를 받들고 왔는데 만일 답서가 없다면 이는 왕명을 천하게 버린 것과 마찬가지이다 라고 했으며 이에 상사인 황윤길은 일본에 붙들려 있게 될까 두려웠습니다. 황윤길은 일단 물러나 기다리기로 했고 한참을 지체하고 나서야 통신사 일행에게 풍신수길이 보낸 답서가 도착했는데 그 내용은 이랬습니다. 일본국 관백은 조선 국왕 하파에게 바칩니다. 보내신 글은 향불을 피우고 제3 되풀이하여 읽었습니다. 우리나라 60여 주는 근래 제국이 분리되어 나라의 기강을 어지럽히고 대대로 내려오는 의를 저버리고서 조정의 정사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분격을 견디지 못하여 3, 4년 사이에 반역자들과 도적들을 모두 토벌하여 먼 섬들까지 모두 장악하였습니다. 자신의 업적을 자랑한 풍신수길은 자신에 대한 탄생 설화까지 늘어놓기에 이릅니다. 그리고는 자신에게 적심을 가진 자는 자연히 기세가 꺾여 멸망하는지라 싸우면 반드시 이기고 공격하면 반드시 빼앗았다고 합니다. 그 뒤에 이어진 내용이 문제였습니다. 명나라를 쳐서 점령할 것이니 조선이 앞장서서 명나라로 진격하는 일에 선봉이 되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김성일은 거만하고 협박하는 식의 답서를 읽고 경악하게 되고 조선의 통신사로 왔던 승려 현소에게 서신을 보내서 따지게 됩니다. 전하라고 하던 것을 합하라 하고 명나라를 향하는 것에 조선이 선봉에 서라느니 하는 내용에 큰 문제가 있음을 짚어가며 강력하게 항의한 것입니다. 김성일은 만일 이 글을 고치지 않으면 우리는 죽음이 있을 뿐 가져갈 수는 없다고 했고, 이에 현소는 글을 짓는 자가 말을 잘못 만든 것이라며 핑계를 댔습니다. 김성일은 두세 차례 서신을 보내어 국서의 내용을 고칠 것을 청했으나 따르지 않았고, 고집부리는 김성일과 달리 황윤길은 굳이 서로 버티면서 오래 지체하지 말고 돌아가자고 합니다. 100여 년 만에 현해탄을 건너갔던 통신사 일행은 괴이하고 독특한 풍신수길과의 접견 이후 거칠고 거만한 내용의 답서를 오랜 기다림 끝에 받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조선으로 귀국하게 된 통신사 일행은 후에 일본이 쳐들어올 것이다, 아니다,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서로 상반된 보고를 하게 됩니다. 매우 방약무인한 풍신수길과 일본의 정세에 어두웠던 조선의 선조는 임진왜란을 앞두고 어떤 대비를 하게 되고 끝내 전쟁을 맞이하게 된 조선이 겪는 이야기는 다른 역사의 장에서 계속됩니다. 구독 해주실 거죠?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